선거 제도에 있어서 깨끗한 선거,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더욱더 투철한 준법 정신이 있어야 되는데 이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국민을 속이고 법을 위반하여 선거법 위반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것들. 지금 부정선거를 싸우시는 분들도, 이 탄핵 정변의 진실을 밝히시려는 분들도, 사기 방역에 대해서 계속해서 싸우시는 분들도 가장 근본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일을 저지르는 자들이 무엇을 안 지키고 있죠? 법을 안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헌법에서는요, 국민의 생명 한 명, 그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그 정신으로 만들어진 헌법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부작용이 많은 것을 강요할 수 있습니까? 의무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것입니까? 수능을 학생들에게 그것을 맞으라고 의무적으로 강요할 수 있는 것입니까? 헌법을 위반한 거죠. 그렇게 방역을 했던 자들. 그래서 모든 사건의 시작이 이 준법 정신이 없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하실 말씀 중에 하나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법이 국민 생활의 현실을 규제하지 못하고 또한 법이 그 존엄성을 유지하지 못할 뿐더러 오히려 정치적 독선과 횡포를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전락한 지난날의 난맥상. 이제 지난날이 아니라 지금은 완전히 극성이죠. 법이 오히려 횡포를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독선과 횡포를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극성인 지금의 이때입니다.